어디 가요, 저희?
우리 아토피스 계속 가야지.
안녕 디디몬.
돈 있죠? 아토피스.
아이템이에요.
Nightmare Facility? 악, 악몽의 공장이라는데요?
아, 진짜요?
저거 저거 유령이랑 아, 유령 아닌가? 저거 나올걸요? 그 벌레들 다 나올걸요?
벌레가 누구예요? 얘, 얘 삐?
엥.
예삐랑 거미랑 그 올무벼루.
아, 아, 오케이.
All the Holiday가 뭐예요?
소리가 씹히는데, 살짝? 많이 씹히는데?
뭐야. 무슨 몬스터들이 이렇게 사운드를 고장내.
네. 어, 나 발소리가 왜 안 날까?
나중에 저도요.
버그, 버그.
일 층, 일 층 오른쪽 메인? 일 층 오른쪽 메인?
홀리데이면 달걀이 아닌가?
오케이. 아, 잠깐만, 이거 사운드 계속 키워야 되는데, 그러면?
거미 나오는 걸걸요?
근데 참. 거미가 잠긴 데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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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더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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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벅.
아예 발소리 안 나니까.
더벅, 더벅, 더벅.
<laughs> 둥둥둥둥둥둥.
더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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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벅.
둥둥둥둥둥둥. 이거나 먹어라이!
다 털었어요?
어?
와! <laughs> 아니, 아, 이게 터지네? 후면님 괜찮아요?
트롤, 트롤.
<laughs> 후면님 괜찮아요?
일 층 오른쪽 다 메인이에요.
이거 왜 안 먹어짐?
<laughs>
터진 건가?
아니, 있는데? 어? 아, 이거 후면님이 지울 수 있어요.
어?
오케이.
화면 줘, 줘봐요. 피치님!
야?
<laughs>
선물! 어?
아, 까비.
아!
<laughs>
아! 나 한 번 했어, 한 번! 나 한 번 했다고! 어? 아니, 하나 줘봐요, 하나 줘봐요, 하나 줘봐요, 하나 줘봐요. 지금이다! 어! <laughs>
왜 터졌는데?
지금이다!
어?
복수
나이스.
어? 갑자기 발소리가 나지 않아요?
성공.
나이스.
저만 나나 지금?
아, 나 지금 인터넷 안 좋다.
안 되겠다.
도망쳐.
뭐야, 벌써 누가 집이야?
피시님 집 간다.
어허.
와, 거미 두 마리인데요?
뭐래요?
죽여요. 아, 저기 꼈네 저기.
갑자기 공격할 수도 있어요.
세 마리인데요?
두 마리가 아닌데?
갑자기 공격할 수도 있어요.
네 마리인데?
네 마리요? 아, 얘네 때문에 렉 걸리는구나.
에이씨님.
말 안 해야겠다.
거미줄을 지어야 돼. 거미줄. 거미줄 진짜 렉 많이 먹어서.
갑자기 공격할 수도 있어요. 어.
이게 거미줄이 많이 쌓이면은 아우 오지 마요.
앞에 쭉 가면 아이템 세 개 있어요, 방에.
뒤에 조심, 뒤에 조심, 뒤에 조심, 뒤에 조심. 오케이.
이제 발소리 잘 날 거예요. 이거 다 지우면.
아, 꼈어! 아!
와!
아니, 이거 그냥 휘두른다고?
<laughs>
나, 나, 난 도와주려고 그랬어.
이거 제가 안 된다.
안 깨진다 이거.
내가 밟아서 그런가 보다. 어, 되네?
어 됐다 됐다.
나, 난 도와주려고 그런 거예요.
어, 잠깐만.
<laughs>
프레임 좀, 좀 돌아왔어요. 살짝.
어 저게 문제였네. 발소리 이제 잘 난다 그죠?
그러네.
그, 뭐야, 거미줄, 거미줄 꽂히는, 아, 저것도 있군요.
어 깜짝이야.
<laughs> 이거 시체예요.
그러니까 또 나온 줄?
어, 저 선물상 또
자식들.
선물 상자.
있다.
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우리 잠김.
뭐야, 거미줄 너무 많아. 어, 쉣!
근데 그 잠긴 문이에요? 뒤에?
뭐야, 이거?
네, 잠겼어.
받아라!
거기 안에 아이템 두 개랑 몬스터 두, 두 마리 있거든요?
잠깐만, 거미줄 너무 많은데. 뒤에 조심, 뒤에 조심, 뒤에 조심, 앞에 조심, 앞에 조심, 양, 양 조심, 양 조심.
오오오오오.
내가 업해줄게! 아까비. 도망가 도망가. 아, 한 대 맞다.
가져가세요.
아, 여기, 여기 어떡하긴데. 아! 어떻게 쏘는 거야? 이거 봐.
잠깐만. 어, 저기 무적자리.
자, 거미줄 너무 많아.
아, 이 선물 상자 왜 이렇게 많아?
아, 아.
아, 이래서 홀리데이구나.
알아.
뭐 하나 온다, 뒤에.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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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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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야, 뭐 와요, 뭐 와요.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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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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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어, 오케이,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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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 새끼 너 한, 한타까리?
야, 나와봐. 선물 상자 너무 있어.
여러분 어디 있어요?
여러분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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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아 이거 이거 찍어줘요.
여러분 어딨어요?
여기, 여기 있어요.
잠긴 데 어디죠?
당긴데 여기 있는데 거미 있네요.
어, 뭐야?
왜요?
열 개.
어?
팀 킬 했어요?
훈이 죽은 거 같은데?
왜 죽었어?
뭐야? 아, 브레켄 가져갔다.
어? <laughs>
일로, 일로 가져갔는데?
거미가 가져갔는데?
거미가 가져, 아, 그러네?
이롱댕 매달려 있네.
아, 내가 놓쳐가지고 그런가 보다.
나한테 안 오겠지?
안전하, 안전하게 잡아야 돼.
와, 거미줄 몇 개야?
그럼 선물로 줄게요, 싸게.
렉 걸려 이것들아. 거미줄 몇 개야?
에이스님, 이거 선물로 줄게요.
네. 정지 정지.
아, 이건 좀.
어디 갔어?
이거 줄게. 왜요? 어, 됐어, 됐어, 됐어.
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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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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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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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죽었다.
<laughs> 일단 뛰어, 일단 뛰어. 아이템 중요한 게 아니야. 뛰어, 뛰어, 뛰어. 어, good. 길 어디죠? 길 어디지? 아, 여기. 일로, 일로, 일로. 왔다. 뭐야, 도망갔네? I'm scared.
아, 누구 때문에 딸피만 안 됐어도.
아, 나 왜 딸피지? 아, 나도, 아, 나도 삼만 자치.
템이 많아서 가야 되는.
아, 저 가져와야 되는데, 그쵸?
응.
아, 나 후레쉬 충전 안 했다.
데꺼 줄게요.
오케이.
아, 맞다. 토일에도 있잖아.
가져와야지.
여기 손전등.
어디 갔냐?
삽 있어요? 전 이쪽 가야 되는데.
병정. 이야! 이야! 쳐다보라고.
Good, good.
아, 총을 들어야 할까?
집사.
이건 총 들어야겠다. 정지, 정지! 일타 쌍피? 일타 쌍피?
저기요.
아! 어! 어! <laughs> No! No! 빅시, where you Going! 뭐야, 왜 세 마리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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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뭔데?
에이스, 에이스는 impostor였습니다.
그러니까.
몇 명을 죽인 겁니까, 당신?
네?
아니 저는 저는 후면님이 죽임.
저는 픽시님만 죽임.
아, 에이스님. 에이스 저한테 그래요, <laughs> 씨.
아, 빨리 문 열고 나왔어야지. 손으로 문 열고 발로 열고 나와야죠.
그러니까 발로 차고 그냥 에프비아이 하면서 나왔어야죠.
아.
어, 이거, 당신들이에요! 어!
껴. 누가 제트팩 밖에도 누구야?
My God.
왼쪽 넓어요. 일 층 왼쪽.
아니 제트팩을 밖에 탔다고?
일 층 왼쪽 넓어요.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잠겼다.
에이스님.
네.
일로 와봐요.
문 부수다. 네? 어? 금괴만 나오나 설마?
아니야, 아니야. 향수도 있어요.
에이스님.
네.
아, 들켰다. 어딨어요?
에이스님 금괴가 진짜 많은데요, 근데?
아, 그래요? 최고치 찍을까요?
안녕하세요.
어디 있는데요?
아, 한번 진짜 보여주죠.
여기 일 층 왼쪽.
아, 일 점 왼쪽.
I hope this is a sign of good luck.
에이스님 선물이에요.
운이 좋다는 것 같은데?
잘 먹을게요.
오늘 진짜.
이거 최고치 찍겠는데?
밥이나 안
양손 챙기지 말고 우리 금괴 한 손, 한 손만 챙깁시다. 와, 너무 많은데?
저 팔십삼 킬로그램예요. 저 지금 이백사십사 킬로그램요.
다, 다이어트 좀 하세요, 여러분들.
저 몸무게 세 자릿수 처음 찍어봄. 어디?
뭐야, 여기 누가 있네?
무거워.
뭐야, 왜 페, 왜 길 표시 안 해요?
저요, 뭐요?
길 표시 안 해.
뭐요? 여기 아직 다 안 갔는데? 오른쪽 안 갔음.
그러니까 저쪽 왜 길 표시 안 하냐고.
안 했는데?
안 돼 있는데. 아, 가면 버려.
했는데요.
가면은 집을 때가 아니다. 오른쪽, 오른쪽 안 갔다며. 오른쪽이 어디야?
괜찮아요?
네.
네, 몹시 괜찮은 것 같아요. 끝?
여기 없어요.
플리는 비싸네. 오케이.
여기 안에 다 봤어요?
네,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일로, 일로. 이거 가져가야 돼요. 들 수 있죠?
볼 수 있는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손 얼마나 부족해요? 저건 왜 안 먹어? 선물. 다 가능?
는 아, 뭐야, 왜 이렇게 프레임 삼십 뭐야?
가능하네. 프레임이 삼십이 나온다고요?
방금 삼십 됐었는데? 지금은 구십?
저기 안, 저기 안 갔는데.
으, 무거워. 으, 무거워.
뭐요? 다이어트 좀 하세요.
아, 그래도 깃털처럼 가볍죠. 으, 야, 띠나 만한데?
진짜로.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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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먼, 먼저 가요, 빨리.
예. 혼자,
아, 덤퍼도 있는데?
아, 어,
아, 잠깐만. 이거 봐줘요. 이거 봐줘, 빨리. 봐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봐주고 있어요.
일로 와! 벤트. 와봐요.
에이스,
잠깐만, 어딨어, 어딨어. 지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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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
아, 제트팩 들고 옮기는 게 더 빠르겠다.
어. 지나가세요, 여러분들. 누구예요, 저 옆에? 지금 지나간 사람?
가면 아니에요?
가면이, <laughs> 가면이 밤양갱 들고 다녀요?
<laughs> 후면님인 것 같은데?
마이크 안 돼요?
말 없어. 말 없으면 후면님.
뭐야, 그 사인은.
가면 소리. 예삐 소리.
레어라서 들고 있 조심하세요. 선생님 죽었어요.
예삐야! 맛있는 거 줄게. 한 명만 안에 와봐요. 이 코일에 좀 가두자.
오케이,
한 명만 와줘요. 여보세요?
왔어, 왔어.
왔어요? 뒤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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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돌아.
가면 소리 들리는데요.
아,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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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니, 진짜로, 진짜로.
어디, 어디? 없잖아.
발소리 안 들려요?
가면 맞아. 가면 둘이네. 어딜 들어올려 그래.
저는 가볼게요.
어, 그거 밤양갱 다 옮겼어요?
어떠?
아, 오케이.
어, 더 있어요, 혹시?
예삐가 가져갔나? 잠깐만요. 예삐야! 아씨. 코일에 또 있어!
가자.
가면, 가면 소리. 가면 어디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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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계단, 계단.
아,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나한테 와.
아, 나 뒤에도 가면 소리 나는데? 죽여, 그냥 뭐해! 죽이라고! 코일드, 코일드 봐줘. 잠깐만, 자, 잠깐만 코일드 봐줘요. 오케이, 줘요, 이제.
오케이, 오케이.
줘요, 줘, 줘. 가면, 가면!
아, 어디, 어디, 어디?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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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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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그 슬라임 위에 있으니까 아프지.
아파요. 언제 끝나요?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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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휴.
예삐! 야, 내 밤양갱 안 가져갔네? 한번 살려줄게.
밖에 네온데
아,
선생님 죽었어요.
오케이. 저 아이템 있나 볼게요.
갔다 올게요.
아, 길이 여기지?
선배님.
죽었어요.
아, 오케이. 제 주변에 밤양갱 봐줄 수 있음?
잠시만요.
Hi.
아, 있는 것 같은데? 어디지? 저쪽 방이? 책장에 아이템 두 개 있음.
네, 그림 말고. 어, 여기, 아, 여기. <gasps> 와, 여기 완전 진짜 대박.
저 밖에 있는 밤양갱 좀 옮겨야 되거든요.
아, 오케이. 옮겨보세요. 와, 너무 맛있는데? 어, 저기 또 있어? 와, 잠깐만, 이륙? 와, 잠깐만. 아, 나 이백십오 킬로미터 이거 못 가, 못 가겠는데? 시간이 없는데? 이것도 안 될 것 같은데? 몇 시에요? 몇 시에요? 몇 시에요? What the fuck? 몇 시에요? 아, 출발하겠는데? 느낌 싸한데, 이거? 몇 시에요? 대표야, 먹을 거 많아. 다 먹어. 안 돼! 가지마! 가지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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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금, 금! 안 돼! 내 금! 어. 저 위에 금 있던데?
오천오백삼십사.
찐님, 와, 이거 뭐야?
<laughs>
나이스!
쉣.
우린 부자야.